반갑습니다. 한국납세자연맹의 김선택 회장입니다. 아, 연말정산 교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연말정산 어, 기초에 들어가기 전에 사실 오늘 강의의 성과, 여러분들이 얻어가는 부분은 많이 얻어가기 위해서는 첫째, 강사가 강의를 잘 해야 되겠죠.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이 강의에 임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올해 연말정산 때 내가 환급을 많이 받기 위해 강의를 듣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제 강의의 한 절반만 얻어갈 수 있습니다. 사실 오늘 강의를 듣는 여러분들이 아, 내가 한 백만 원 정도 교육비를 지불하고 세테크 상담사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오늘 내가 연말정산 교육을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많은 것을 얻어갈 수 있습니다. 연말정산에 관한 지식이라는 것은 단순하게 연말정산 때 환급 받는 지식뿐만 아니고, 어떤 분은 사장님 세테크를 조언해서 진급하신 분도 있고요. 어떤 분은 친구가 암에 걸렸는데 그 사람한테 세금으로 그냥 수백만 원을 사실 기부하는 그런 혜택을 준 적도 있고, 그리고 어떤 분은 보험, 보험을 하시는데 보험왕을 우리가 실적을 올리는데 이 연말정산 지식을 이용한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럼 연말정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연말정산은 어, 세금의 종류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소비세, 보유세, 거래세, 소득세가 있는데 소득에 대한 세금입니다. 소득에 대한 세금이라는 것은 우리가 양도소득세도 소득에 관한 세금이고 증여세도 우리가 소득에 관한 세금입니다. 어떻게 보면 상속세도 뭐 그런 유사하죠. 그래서 오늘 공부하는 것은 어, 여러분들이 잘 배워두시면은 이게 단순하게 연말정산에만 쓰이는 게 아니고 양도소득세 계산하는 거, 증여세 계산하는 거, 세금의 기본 원리를 이제 배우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근로소득. 여러분들이 이제 일 년간 번 소득이 근로소득인데, 이 근로소득은 종합소득의 하나입니다. 여기 보다시피 종합소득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 이자 배당 사업소득, 근로소득, 연금소득, 기타소득이 어, 종합소득입니다.
일단 종합소득이라는 것은 어, 합산해서 계산합니다. 합산, 합산해서 계산을 한다. 소득을 합산해서. 예. 소, 소득을 합산하면은 소득의 크기가 어, 많아지겠죠. 그래서 뒤에 보다시피 누진세율을 정할 때 세금을 많이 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퇴직소득이나 양도소득 같은 경우에는 합산하지 않습니다. 퇴직소득 따로, 양도소득 따로, 이거를 분류과세라 하죠. 세법에 예를 들면은 어, 한국 세법은 이 소득 자체를 어, 세법에 열거된 소득만 우리가 소득으로 봅니다. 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예. 일 년간 증가한 부에 대해서 모두 과세를 하죠. 근데 한국은 세법에 열거된 것만 우리가 소득으로 보기 때문에 만약에 열거되지 않는 소득은 소득으로 보지 않습니다. 대표적인 게 재난지원금, 어, 비트코인 양도소득, 가상화폐. 물론 뭐 가상화폐는 작년에 세법이 개정돼서 이천, 예, 어, 내년부터는 물론 어, 과세하는 걸로 바뀌었죠. 예. 자, 그러면은 종합 과세를 하는데 여기서 종합 우리가 같이 소득을 더하지 않고 분리과세, 즉 원천징수로서 바로 종결하는 것이 이제 분리과세입니다. 그래서 분리과세 소득을 이해를 하셔야 어, 이, 여러분들이 뒤에 연말정산 소득공제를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자 배당 소득은 어, 이천만 원, 예, 이하면은 어, 분리과세합니다. 예, 초과하면은 종합과세를 하죠. 그리고 어, 사업소득 중에서 주택임대소득이 이천만 원 이하, 이하면은 분리과세를 선택할 수도 있고 종합과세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근로소득이 있고 주택임대소득이 있다 하면은, 예, 이 경우에 어, 종합과세를 선택하면은 근로소득하고 합산하게 되겠죠. 예. 그리고 어, 보통 우리가 건설 현장에서 일용직 소득이라고 합니다. 일용직 소득은 근로소득입니다. 자, 근로소득이지만은 여러분들이 만일에 어, 일월부터 삼월까지는 건설 현장에서 일용직으로 일하고 사월 달부터 취직을 했습니다. 연말정산하는 소득을 발생했다 그러면, 예. 일용직하고, 예, 우리가 어, 정규직 우리 어, 우리 근로소득하고 합산하지 않습니다. 그 왜? 일용직 우리 소득은 분리과세로, 즉 원천징수로 종결되기 때문에 그럽니다. 기타 소득도 마찬가지입니다. 기타 소득이라는 것은 이자 배당 사업소득 근로소득에 해당되지 않는 어쩌다 생긴 소득을 기타 소득이라고 합니다. 기타 소득이 소득금액이 삼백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분리과세를 선택할 수도 있고 종합과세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연말정산에서 중요한 원천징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급여가 이백만 원이라고 했을 때 어, 매달 봉급받을 때 세금을 만 구천오백이십 원 정도 원천징수합니다. 즉 국세청이 정한 간이세액표에 따라서 매달 원천징수를 하죠. 자, 원천징수라는 것은 세금을 미리 떼는 겁니다. 원칙적으로 소득세는 일 년에 한 번 세금을 내면 됩니다. 오월 달에. 그렇지만은 일 년에 한 번 소득을 내, 우리가 세금을 내게 되면은 한꺼번에 많은 세금을 내야 되잖아요. 예, 조세 저항이 굉장히 심하겠죠. 이 원천징수 제도가 없으면은 현대 복지국가가 성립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이 원천징수 제도를 통해서 미리 세금을 어, 예, 저희가 납세자연맹 줌 강의가 좀 처음이기 때문에 중간에 조금 기술적인 문제로 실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원천징수한 그 어떤 세금하고 어, 연말정산, 연말정산이라는 거, 이 원천징수라는 것은 우리가 어, 대충 세금을 뗀다고 보십니다. 매달 대충 세금을 뗀 거하고 연말에 다시 세금을 정확하게 이제 부양가족공제도 반영하고 지출내역도 반영해서 정확하게 그 연말정산 세금하고 비교해서 어, 연말정산 어, 세금이 예, 적으면은 예, 환급을 받고 원천징수세하고 이제 어, 결정세하고 두 개를 비교해서 결정세액이 많으면은 어, 우리가 세금을 추가로 납부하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이 결정세액이라는 것은 어, 최종적으로 우리가 세금을 내는 어, 금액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연말정산 우리가 흐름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득세, 연말정산은 근로소득세라 하죠. 소득세는 자, 일월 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일까지 일 년간 소득에 대해서 우리가 어, 과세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십이월 말일이 어, 납세 의무 성립일입니다. 납세 의무 성립이라는 것은 왜 중요하냐, 실무적으로. 즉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예를 들면은 어, 시행되는 세법을 적용하는 겁니다. 세법은 자주 개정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작년 말 시점으로 우리가 시행되는 법을 적용한다는 측면에서 납세 의무 성립은 굉장히 중요하고, 자, 일월 달에 연말정산 서류를 회사에 제출하면은 이월 급여를 우리가 받을 때 환급을 받거나 추가로 납부를 합니다. 그리고 회사는 삼월 십일일 날 우리가 연말정산 신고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삼월 십일일 우리가 부터는 경정청구라는 제도를 통해서 어, 세금을 우리가 잘못 낸 세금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어, 기억해야 할 것은 이 경정청구라는 우리가 용어입니다. 자, 경정청구는 어, 연말정산 때 어, 우리가 소득공제를 빠뜨린 경우, 우리 세법이 복잡해서 빠뜨릴 수도 있고요. 어, 자녀가 장애인이라서 사생활 보호를 위해서 자진해서 이제 빠뜨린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추가로 환급받는 법적인 권리를, 권리가 경정청구입니다. 즉, 그 삼월 십일일부터 오 년간 놓친 세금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월 삼십일일이 납세 의무 우리가 어, 확정일이랍니다. 오월 삼십일일이 납세 의무 확정이라는 것은 이 시기가 지나면은 가산세가 붙습니다. 즉 세금을 오월 삼십일일이 우리 지나서 유월 일일부터는 어, 세금을 적게 냈으면은 가산세가 붙습니다. 그리고 이 유월 일일부터 우리가 어, 세금을 부과할 수 있는 시효가 예를 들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경우에는 우리가 어, 우리가 어, 부과할 수 있는 시효, 즉 부과자체 어, 우리가 어, 시효는 오 년입니다. 세금을 신고를 안 하면 칠 년, 어, 사기적인 탈세는 십 년, 예, 상속 증여세는 십 년입니다. 그래서 상식적으로, 상식적으로 여러분들이 어, 세금을 부과할 수 있는 시효 정도는 상식적으로 알고 있으면은 도움이 됩니다.
자, 연말정산은 어, 자, 원래 개인에 관한 세금이죠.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회사에서 연말정산을 해주지 않습니까? 서류를, 우리가 소득공제 서류는 근로소득자가 어, 우리가 어, 제출하지만은 실제적으로 연말정산 세금 계산은 회사에서 대신해 줍니다. 그런데 보통 우리가 미국이나 캐나다, 스웨덴 주요 선진국에서는 어, 근로소득자가 원천징수라는 제도는 있지만은 근로소득자가 사업자와 같이 오월달에 개별적으로 소득세 신고를 다 해줍니다. 예. 물론 이거는 우리 그 근로소득자 입장에서는 번거롭기는 하지만은 한국 같은 연말정산 제도를 시행하게 되면은 어, 일반 근로자들이 세금에 대해서 이제 잘 모르고, 그리고 특히 이제 우리가 지금과 같이 민감한 개인, 개인정보를 회사에 노출시키는 부작용이 있습니다. 특히 이 우리가 현대 어, 국가는 어, 국민이 이제 주인인 국가지 않습니까? 국민이 주인인 국가이기 때문에 국민이 예, 세금을 자발적으로 납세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 세금이 사실 개인 소득세입니다. 개인 소득세이기 때문에 민주주의 원리상 사실 한국 같은 이런 연말정산, 회사에서 대신해주는 연말정산 제도는 상당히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이 연말정산 제도의 어떤 어, 약점과 구멍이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이 직접 신고해야 하는 이제 소득세를 회사가 대신해 주기 때문에 잘못이 생겨도 개인한테 책임을 강하게 묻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사기적인 행위가 있더라도 실제적으로 형사처벌을 하기도 어렵고 이제 형사처벌된 전례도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재직적인 경우에는 또 가산세도 좀 낮게 실무적으로 부과를 하고 있고, 그리고 연말정산 담당자는 사실상은 예, 세무공무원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많은 우리 직원을 상대하기 때문에 어, 실질적인 요건은 검토할 수 없고 형식적인 요건만 우리가 검토해서 연말정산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연말정산하는 근로소득자가 약 천구백만 명인데, 예, 사실상 워낙 인원이 많기 때문에 세무, 세무공무원 입장에서는 세무조사를 하기도 힘들고, 설령 세무조사를 한다 그래도 추징 실적 측면에서는 굉장히 미미하기 때문에 세무조사를 강하게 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어, 소득세는 일 년 단위로 계산됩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올해 공제, 공제를 받지 못하면은 내년에 이월에서 공제가 안 됩니다. 단 우리가 어, 어, 기부, 어, 기부금 관련해서는 이제 이월 공제가 가능하지만 일반적으로 뭐 의료비라든지 보험료라든지 어, 다른 소득공제는 올해 공제받지 못하면은 예, 내년에 이월로 해서 공제를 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 뭐 작년에 예를 들면은 어, 신용카드 한도가 초과됐다. 그러면은 신용카드를 더 쓰다, 쓴다 하더라도 예, 공제를 못 받죠. 이런 경우에는 내, 내년으로 이월에서 이제 공제하는 것이 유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과세 요건은 십이월 말일 현재로 우리가 판단합니다. 그래서 어, 혼인신고도 얘를 십이월 말일까지 해야 배우자 공제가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혼한 경우에는 어, 배우자 공제가 불가능합니다. 어, 단 부양가족이 사망한 경우에는 사망한 어, 그 해까지는 어, 부양가족 기본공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월세 공제를 받기 위해서는 어, 우리가 십이월 말일까지 주민등록을 옮겨야 되고, 그리고 형제자매 공제를 받기 위해서도 어, 주민등록을 십이월 삼십일까지 옮겨야 어, 공제가 됩니다. 자, 어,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그 근로소득세를 계산하는 어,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근로소득세를 계산하는 방식은 다른 예를 들면은 양도소득세라든지 상속세라든지 증여세라든지 어, 그런 세금을 계산하는 원리하고 거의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 흐름도를 외우시기 바랍니다. 자, 총급여에서 근로소득 공제를 뺀 금액이 근로소득 금액이고, 근로소득 금액에서 빼는 우리가 어, 금액을 소득공제를 한다. 소득공제를 뺀 금액이 과세표준이고, 과세표준에서 세율을 곱한 것이 산출세액이고, 산출세액에서 세액공제를 뺀 것이 결정세액이다. 즉 결정세액이라는 것은 일 년에 내가 내야 될 총세금을 이야기한다는 거죠. 기억해 주세요. 결정세액은 일 년간 내가 내야 될 세금이 결정세액이다. 즉 이 결정세액이 백만 원인데 원천징수한 우리가 세금이 백오십만 원이면은 오십만 원을 연말정산 때 돌려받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총급여에서 빠지는 우리가 비과세 소득이 있는데, 비과세 소득 중에 일반 근로자한테 적용되는 대표적인 것이 월 십만 원의 식대, 그리고 차량 유지비 이십만 원입니다. 예. 자, 그리고 근로소득 공제, 어, 공제는 연봉별로 이렇게 쭉 차등해서, 어, 계산하도록 하고 싶고요. 그리고 소득공제는, 어, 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 이거는, 어, 참고로 보시면 되고요. 자, 세액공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뒤에 제가, 어, 조금씩 설명을 드릴 겁니다. 예. 그리고 세액공제와 용어가 조금 틀리는데 감면을 해준다는 그 표현이 있습니다. 세법에서. 이것도 산출세액에서 세금에서 예, 빼주는 것이 감면입니다. 대표적인 게 이제 중소기업 취업자에 대한, 어, 감면이죠. 어, 특히 청년 같은 경우에는 만 삼십사 세까지는 산출세액의 구십 퍼센트, 즉 백오십만 원 상대로, 어, 세금을 아예 감면해 준다는 거죠. 아, 소득공제 종류는 그냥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강의, 오늘 강의는 세세한 이런 소득공제에 대해서는 일일이 다 강의를 하지는 않습니다. 예, 세액공제 종류가 있고요. 이런 거는 한번 읽어보시면 됩니다. 어, 연금계좌 납입 한도도 마찬가지고요. 예, 참고로 제가 여러분들을, 어, 참고하라고 그냥 자료로, 어, 넣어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어, 소득공제와 세액공제의 한도를 우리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말정산세법이 어려운 것은, 어, 한도가 있다는 거죠. 예. 자, 신용카드 소득공제는 공제문턱, 즉 최저 한도가 있다는 거예요. 연봉의 이십오 퍼센트를 초과해야만이 무조건 일 원 한 푼이라도 공제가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맞벌이 부부가 있다 그러면은, 예, 한쪽 배우자가 연봉의 이십오 퍼센트를 사용하지 않으면은, 어, 전혀 절세 혜택을 볼, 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의료비 세액공제 같은 거는 연봉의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이상을 의료비를 지출해야만이 일 원이라도 공제가 됩니다. 예, 그래서, 어, 가족 총 의료비를 합, 우리가 합쳐보니까 내 연봉이 삼 퍼센트가 안 되더라. 그러면은 회사에다가 사실상은 뭐 서류를 제출 안 해도, 어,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자, 지금 최고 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 시, 신용카드 소득공제는 기본적으로 삼백만 원이 최고 한도입니다. 예. 그리고 의료비 세액공제는 칠백만 원이 최고 한도입니다. 물론 뭐 근로자 본인이거나 장애인 같은 경우에는 이 한도가 없습니다. 뭐 신용카드 소득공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용카드 소득공제 최고 한도가 삼백만 원이지만 올해 같은 경우에는 한도가 삼십만 원 정도 인상돼서 삼백삼십만 원이죠. 예. 그리고 이제 종교단체에 이제 기부를 한 경우에 어, 한도가 있는데 이 한도는 소득금액의 십 퍼센트입니다. 자, 기억해 두세요. 이거는 총급여 연봉의 십 퍼센트가 아니고 총급여에서 근로소득 공제를 뺀 근로소득 금액의 십 퍼센트가 어, 종교단체 기부금 우리가 최고 한도다. 그래서 어, 종교단체에 뭐 십일조로 해서 내가 어, 기부를 일 년에 오백만 원을 했는데 소득금액의 십 퍼센트가 삼백만 원이다 그러면은 삼백만 원만 세액공제가 되는 겁니다. 자, 총급여에 따라 달라지는 공제 항목이 있습니다. 이것도 참고로 그냥 어, 제가 자료를 넣어뒀습니다. 근로자 본인에 한해서 공제되는 항목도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근로 제공기간, 즉 근로자인 기간의 지출에 대해서만 공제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신용카드 소-, 대표적인 게 신용카드 우리 소득공제잖아요. 신용카드 소득공제는 사업자한테도 적용되지도 않고, 만일에 제, 어, 어, 내가 작년에 오월 달에 입사를 했다. 그러면은 오월 이후, 즉 근로자인 기간에 쓴 신용카드만 소득공제됩니다. 그래서 연말정산 간소화 시스템에 들어가면은 우리가 월을 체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월을 예를 들면 일월, 만일에 이월 달에 입사를 했다 그러면은 일월분은 우리가 어, 출력이 되지 않도록 그렇게 설정을 할 수 있도록 한 이유가 이 내용 때문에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근로자인 기간에 예, 지출된 어, 비용만 공제되는 어, 공제 항목들이 있습니다. 예. 대표적인 게 예를 들면은 지금 의료비, 보험료, 교육비 이런 거는 근로자인 기간에만 지출된 것만 공제가 됩니다. 예. 사업소득자는 우리가 이, 이런 공제가 안 되는 거죠.